조합원 입주권을 승계 취득한 날로부터 종전주택을 삼 년 이내에 이렇게 양도하게 되면 비과세가 된다는 겁니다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동수입니다. 이 시간에도 양도소득세 실수사례 열여덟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시간에는요, 어, 조합원 입주권이 아닌 주택을 취득하여 일시적 일 주택에다가 일 조합원 입주권 특례가 적용되지 않는 사례가 되겠습니다. 자, 사례를 한번 살펴볼까요? 이천십사 년 삼월에 A주택을 취득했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 년 삼월에 B주택을 취득했습니다. 그러니 현재 이 주택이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이 B주택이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받았습니다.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받게 되면은 조합원 입주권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? 그런 상태에서 A주택을 양도했습니다. 십이억에. 자, 그랬을 때 과연 비과세가 되느냐 하는 얘기입니다. 이거는 비과세가 되지 않습니다. 자, 살펴보겠습니다. 김성실 씨는요, 지금 이 주택을 가지고 있어요. A, B 주택 두 개를 가지고 있는데 하나가 재건축 사업이 시행됐습니다. B주택이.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B주택이 조합원 입주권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. 바로 이 조합원 입주권으로 전환이 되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? 관리처분 계획 인가가 떨어졌다는 것이죠. 관리처분 계획 인가 떨어진 이후에는 부동산이 아니라 조합원 입주권으로 전환되는 것입니다. 이런 상태에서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A주택, 최초에 샀던 주택을 양도했습니다. 아마 이분은 아마 비과세를 받을 거라고 했는데 비과세가 되지 않습니다. 보시죠. 김성실 씨는 비조합원 입주권 취득일로부터 삼 년 이내에 A주택을 양도하여 일시적 일 주택과 일 조합원 입주권 특례에 해당한다고 잘못 알고 비과세를 신고했는데 비과세를 적용을 받지 못했어요. 자, 이런 실수들이 많습니다.
그러니까 두 주택이 있는 상태에서 한 주택이 재개발, 재건축이 돼가지고 관리처분 계획 인가일이 떨어졌어요. 그런데 그 이후에 A주택을 양도했는데 비과세를 적용받지 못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비과세를 받으면 영원이 되겠지만 미적용이 되기 때문에 일억 구천팔백만 원의 양도소득세를 냈습니다. 자, 보실까요? 일시적 일 주택 플러스 일 조합원 입주권 비과세 특례는 일 주택자가 그 주택을 양도하기 전에 조합원 입주권 승계 취득하는 경우에 적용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일 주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조합원 입주권을 남한테 승계 취득할 때 비과세가 되는 겁니다. 그런데 김성실 씨는 조합원 입주권이 아닌 주택을 취득했어요. 주택이 두 개인 상태에서 하나의 주택이 조합원 입주권으로 전환이 되었는데 이때는 일시적 일 주택 플러스 일 조합원 입주권 특례가 적용되지 않는다는 겁니다. 즉 양도소득세를 과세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정확하게 해설해 드릴게요. 입주권을 취득했어요. 그러니까 내가 A주택을 가지고 있는데 만약에 입주권을 승계 취득했습니다. 그런데 종전주택을 삼 년 이내 양도하게 되면 일시적 일 주택 일 입주권 비과세 특례 요건이 성립이 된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조합원 입주권 취득 요건은 종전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예를 들어서 A주택을 샀다. 그러면 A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일 년이 지난 이후에 조합원 입주권을 승계 취득하는 경우입니다. 조합원 입주권을 승계 취득한 날로부터 종전주택을 삼 년 이내에 이렇게 양도하게 되면 비과세가 된다는 겁니다. 양도 요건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종전주택 비과세 요건은 종전주택 양도 시점은 이 년 이상을 보유해야 돼요. 종전주택은. 그리고 만약에 그 종전주택이 취득 당시 조정대상 지역이었다면 이 년 이상을 보유 및 거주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자, 김성실 씨의 경우 일 주택을 보유한 상황에서 주택을 신규 취득했습니다. 비주택 신규 취득했어요. 취득일로부터 그러면 일시적인 이 주택이 되겠죠? 그러면 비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A주택은 삼 년 이내 A주택을 양도할 때는 당연히 비과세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바로 이런 것들이 일시적인 일 세대 이 주택이 되는 겁니다. 다시요. A주택을 가지고 있습니다. 새로운 B주택을 샀습니다. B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종전주택은 삼 년 이내 양도하면 비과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일 주택자가 주택을 취득하였는지 조합원 입주권을 취득하였는지에 따라서 종전주택을 양도하는 경우 적용되는 비과세 규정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유의해야 된다. 그러니까 내가 일 주택을 가진 사람이 조합원 입주권을 승계 취득했을 때 종전주택을 삼 년 이내에 양도하면 비과세가 됩니다. 그런데 내가 일 주택을 A주택을 가-, 사고 다시 B주택을 사가지고 이 주택이 되었습니다. 그런데 B주택이 관리처분 계획 인가일 이후에 조합원 입주권이 된 상태에서 양도했다면 그건 비과세가 안 됩니다. 일시적 일 주택 플러스 입주권 혹은 일시적 이 주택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입주권 취득 후 예, 삼 년 이내 종전주택을 양도했다. 일시적인 음, 일 세대 이 주택이 되는 겁니다. 입주권 취득 후, 그러니까 제가 종전주택을 가지고 있는데 입주권을 승계 취득했습니다. 그러면 입주권을 승계 취득한 날로부터 삼 년 이내 종전주택을 양도하게 되면 비과세가 된다는 겁니다. 자, 적용 사례입니다. 일 주택자가 일 조합원 입주권을 취득하고 종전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입니다. 그러나 몇 년 이내에 팔아야 돼요? 삼 년 이내에 양도해야 됩니다. 요건. 종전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당연히 일 년 이상이 지난 후에 조합원 입주권을 취득해야 됩니다. 그리고 조합원 입주권을 취득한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양도하면 종전주택 비과세가 되는 겁니다. 그러나 종전주택은 당연히 이 년 보유해야 되겠죠. 그러나 조정대상지역이라면 이 년을 거주해야 되겠죠. 자, 일시적인 이 주택입니다. 일 주택자가 일 주택을 신규로 취득하고 종전주택을 양도하는 경우는 종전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일 년 이상이 지난 후에 새로운 주택을 사야 됩니다. 그러니까 A주택을 샀다면 그 A주택을 산 날로부터 일 년이 지나야 돼요. 그리고 B주택, 신규주택을 취득했다면 B주택, 신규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종전주택, A주택은 삼 년 이내에 양도해야만이 비과세가 되는 것입니다. 그러나 종전주택 비과세 요건을 갖춘다는 것은 종전주택은 이 년 이상을 보유해야 된다. 그러나 조정대상지역이라면 이 년을 거주해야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. 입주권 취득 후 삼 년 이내 종전주택 양도했다. 이 말은 일 주택을 가지고 있는데 조합원 입주권을 취득했다면 종전주택을 삼 년 이내에 양도하면 비과세가 된다는 것입니다. 자, 아래 일, 이, 삼 요건을 모두 갖춰야 된다. 종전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일 년 이상이 지난 후에 조합원 입주권을 승계 취득할 것. 그러나 어, 종전주택 취득한 날로부터 일 년 이상이 지난 후에 외외 조건이 있습니다. 적용 외외 규정이 있어요. 오 년 이상 거주한 건설임대주택 등이 분양 전환되는 경우는 제외됩니다. 또 어, 주택이 수용되는 경우도 제외됩니다. 음, 주택을 산 지 뭐 육 개월 만에 수용되는 경우도 있잖아요. 어, 그럴 때는 일 년 이상이 지난 이후에 조합원 입주권을 취득 안 해도 된다는 겁니다. 또 일 년 이상 거주한 주택을 취약 등 부득이한 사유로 양도하는 경우 이것도 조합원 입주권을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. 또 조합원 입주권을 취득한 날로부터 당연히 종전주택은 몇 년 이내에 팔아야 돼요? 삼 년 이내에 양도해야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종전주택 비과세 요건을 갖췄을 것, 이 말은 이 년 이상을 보유하고 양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자, 일시적 이주택 특례 요건입니다. 일, 이, 삼 요건을 다 충족해야 되는데 종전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일 년 이상이 지난 이후에 신규 주택을 취득할 것. 그러나 적용 외외 규정도 있다는 걸 알아두시고요. 신규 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몇 년 이내에 팔아야 돼요? 삼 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양도해야 됩니다. 그리고 종전주택 비과세 요건은 이 년 이상을 보유해야 된다는 겁니다. 자, 관련 사례 한번 볼까요, 여러분? 일시적 이주택 상태에서 신규주택이 조합원 입주권으로 전환되는 경우 종전주택 양도시 비과세 대상 여부. 일시적인 이주택 상태에서 신규주택이 조합원 입주권으로 전환됐습니다. 이 조합원 입주권으로 전환되는 건 언제입니까? 관리처분 계획 인가일 이후에는 조합원 입주권이 되는 겁니다. 자, 국내 일 주택을 소유한 일 세대가 주택을 양도하기 전에 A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몇 년 지났어요? 일 년. 그리고 다른 주택, B주택을 취득함으로써 일시적인 이 주택이 됐잖아요. 그런데 B주택이 도시및 주거환경정비법에 의해서 관리처분 계획 인가에 의해 조합원 입주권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. B주택이. 그렇다면 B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A주택을 양도할 때는 일 세대 일 주택 특례가 적용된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관리처분 계획 인가일이 지나서 양도했습니다. 그러니까 관리처분 계획 인가일이 되면은 조합원 입주권으로 전환되는데 그 조합원 입주권으로 전환되는 경우에 B주택을, 지금 B주택이 조합원 입주권으로 전환되었잖아요. 그때 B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만약에 삼 년 이내에 팔면 비과세가 되겠지만 삼 년이 지나서 양도하게 되면 입주권을 양도했다 하더라도 과세 대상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본 사례는 여러분 A주택을 샀습니다. 여러분 A주택을 사가지고 다시 B주택을 샀어요. 그런데 B주택이 관리처분 계획 인가가 떨어졌어요? 그럼 뭐가 되는 겁니까?
조합원 입주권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조합원 입주권이 된 날로부터 종전주택은 삼 년 이내에 팔아야 되잖아요. 그런데 이런 경우는 이천이십 년도에 비주택을 취득했는데 A주택을 이천이십사 년도에 팔았어요. 사 년 만에 팔았어요. 사 년 만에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특례가 적용되지 않아서 과세가 된다는 사실입니다. 자, 오늘은 조합원 입주권이 아닌 주택을 취득했습니다. 즉 관리처분 계획 인가일이 지나서, 지나게 되면 조합원 입주권이 되는 것이지요. 그러면 조합원 입주권이 됐을 때 종전주택은 입주권이 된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팔아야 되는데 지나서 팔게 되면은 당연히 양도소득세 과세가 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또 양도소득세 실수 사례 열여덟 번째 해봤는데요. 다음 시간에도 조합원 입주권에 관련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누르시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.